니말안 네 나와 지금 마이크 나만 나한테 있어에스여이아이구독자님 네, 어이구 오셨구만. 나 세팅하고 있는데 벌써 다 빼먹네 안녕하세요 플레어입니다 여수 3일차 돌산 등쪽 방면으로 돌아다녔는데 CR은 3G까지도 봤습니다 2.5G 좀 나오고 물론 1T 뭐 1.5G도 섞여있고 그래서 오늘은 아직 사람들이 안 나온다 그러는 화태도 쪽으로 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죽겠어 나 지금 어지러워 니 <laughs> 네 유튜버냐? 히트 야 던지자마자 오네 야. 오늘 포인트 선정이 죽여주는 것 같아. 저킹 한번 빡 드니까. 자첫 수. 아 근데 좀 짧다. 1.5G밖에 안 돼. 첫수 방생. 많이 데리고 와. 형들 불러. 형들 불러라. 방생을 여기다 하면 안 될까? 아예 안 된다. 돼, 안 돼. 자 쪼아 볼까? 강하게 저킹. 활성도 좋을 땐촥 하고 내리면은 스테이 딱 주면 딱 모는데 히트 거봐 딱 주잖아 야 크다 이번엔 크다 그래 이게 수치가 좀 있고 설정수가더 좋아야 나의 스킬이 먹히는데 에헤이 에. 이지? 두수 이수 불빛 밖으로 1, 2, 3, 4, 5 육초 볼링하고 저킹, 저킹, 저킹 안 나오는데? <laughs> 입질 왔어. 아저야 와인딩 저킹 하면서 팍 걸리네. 날라 풀치가 날라와. <laughs> 아 근데 좀 잘다. 이거 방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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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정도면은 오늘 조짐이 좋지 이렇게 5 시간 잡은 백수야 멀리 던질 필요도 없는데 이거 딱 아, 폴링 바이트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오늘 이야 이야 야 점점 조금 조금씩 1 m m 씩 커지는 것 같아 너 푸치 낚시 3일 만에 백수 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안 믿을 거같 <laughs> <laughs> 야. 이지 넘는 거 나왔다. 이지 정도에서 이지 오버 <laughs> 축하 축하. 이 이번 연도 풀치 처음 했는데. 하나. <laughs> 키트. 야, 누나누나다 오. 이 오수 오수. 야, 풀치 바글바글하네. 어. 어저께는 어쩌다 한 마리 보였잖아, 불에. 노는 애한 마리 왔다가 갔는데, 오늘은 막 여러 마리가 있네. 놀아 이지 오버. 이지 오버. 백수가 이렇게 채워주는 거라는 걸. 찐 때문에 알게 됐습니다. 히트. 아이고, 이 동축자가 가려버렸네. 상관없어. 아이고, 이제 참. 계속, 계속 잡을 거니까. 아니, 그냥 상관없어. 이지, 아예 이지도 안 되네. 어? 두댕이로 들어가 버렸어. 풀치가 애걸 따라오는 건가 모른다. 히트. 비스 비아래서어 히트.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고등어 들어오면 또안안 좋은데 또 풀치 나가는 데. 히트. 저킹하고 스테이 빡. 야 근데 어저께 그 소율보다는 작다 애들이 다. 어저께처럼 낱마리 때는 좀 문빨도 있거든. 자기 쪽에 많이 있으면 뭐 잡는 거지. 이 저킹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스테이 줄때 입질이 많이. 야세다 어이구 사이즈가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갈치 현재 5g 지그에드의 베이비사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냥 워낙 많으니까 어떤 놈이라도 무는 것같아키 히트, 예, 이렇게... 오야, 좀 저, 저, 저 커진다. 이지, 이지, 하나씩 큰거 나와요. 저킹저킹 히트, 뭔가 이게 저킹, 팍! 주고그 다음에 스테이 줄때잘나와요 모든 액션이 그런 것 같아 오너 되게 큰거 잡았나 보다 이야 야 이거 한 3시간이면 백수하겠는데? 히트 히트 우리 동출자 누렁이님 쑤치 <laughs> <laughs> 3일차인데 오늘 백수하게 생겼네 오늘 어깨 좀뻐근해지었어아입술 이거 갈치 입에서 빼가지고 넣는 게 제일 힘드네요 그걸 빨리빨리 하고 던져야지 내 채비가 대상어가 있는 수심층에 계속 오래 있을수록 더 많이 잡는거야 오예 히트 누나것 같은데? 어우 짱이 좋아 멀리안 앉아도 돼 짱이 좋습니다 근데 꼬리 잘렸잖아 근데 다듬을 때 원래 꼬리 그냥 잘라버리니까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이런 말이 멘트가 들어가야 되는데 히트 이거 마이크 채워줄게 어 모자에도 꽂으면 돼 그냥. 우후. 야 풀치 3일차한테 이렇게 많이 잡게 주면은. 그러니까. 밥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저께 샀지만. <laughs> 이게 저 같은 초보자들이 항상 고민하는 게 가면 나올까 검증된 포인트만 찾고 남이 다 빼먹은 거 가는데 이렇게 처음으로 와서 사람도 없고 피시님 덕분에. 야 그렇게 천천히 말하면 안 돼. <laughs> 울, 방송 저희 그 카페에서 있었다. 동출자 한 번만 모신다고 했는데 누렁이님 신청해서 왔는데 우연치 않게 동네 사람에다가 동갑이에요. 그 그래, 친구하기로 했습니다. 모텔에서 잠도 같이 잤지. <laughs> 볼거안볼거다안 안 네, 봤는데? 응? 그래도 예, 서로 예의를 지키느라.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게싼건 아니야. 시트 폴링 바이트. <laughs> 샌덤도 원래 정상 가격이면은 스물네 개 되는 거 아니, 육천 원이면 어? 사야 맞나? 되는데. 아니, 이제 샌덤이 왜 좋냐면은 음. 다리 같은 거에서 이제 파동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몸체가 크잖아. 육즙을 많이 머금고 있고. 집지 음. 그 버에. 야 이거야 이게 낚시야. 그래서 음. 내가 이걸 이, 이 목포를 가면 이 상황이라고. 어막나 미지급해. 요걸로 농어도 잡아보고요. 그런 말이 있지. 베이비 이사드 등의 반응이 없으면 고기가 없는 거다. 어. 야, 5g 짜리 쓸 필요도 없다. 나 2.5g이야. 응, 가벼운 걸로 바꿔야겠다. 되내 액션 따라하는 것 같은데? 아, 원래 낚시는 옆에 있는 사람 컨닝이라 그랬어요. 모든 모든 하여튼 열심히 팍팍, 혹은 예민할 때는 슬슬. 두 종류로 파워를 조절하면서 하면 돼요. 야 홀링하고 침강 시키는 때문에. 아, 아, 또 빠졌어, 씨. 아, 아, 이놈의 고등어들, 진짜. <laughs> 빠지고 나면 이놈의 고등어. <laughs> 놀리는 건지, <laughs> 씨. 간만에이트. 아이고, 씨. 새 고등어들이 풀치 쫓아오는 거 봤어? 잡힌 거? 난리 났어. <laughs> 이트 이야, 힘 센데? 무륩발 플러스 힘. 이제는 막 풀치 잡혀서 오는데 고등어가 따라오는구나. 후후 우. 이거 앞에 뭐 지랄났네. 아유고등어봐 밑에 지랄났어. 와. 고, 아유고등어 진짜. 고등어, 고등어 백만 대군이 몰려온다. 야. 자 한번 고등어 타작 해볼까? 비닐봉다리를.

일단 두 마리 물린 것 같은데? 어... 두 마리 물렸어, 두 마리. 어... 나이스. 그럼 아, 통으로 들어갔어. 이거 유튜브 보여줄라 그랬어. 많고 해야겠다. 되 고등어로 바꿀까 그냥 이제? 어. 지금 풀치 안 나오잖아. 고등어에 지구의... 성어에 안 나오니까 고등어를 빨리 싹쓸이해. 지그애들을 바꿔야 되나? 아니? 카드 채비 반을 줘? 그냥 얘들을 고등어를 실을 말려야 돼. 어. 떼가 다니면 풀치가 빠져버리더라고. 아우야, 씨. 가만 죽지. 2차 시기. 한 번에 두세 마리씩 해서 한 다섯 번만 하면 싹 잡을 것 같아. 벌써 벌써 하나 물었어. 나이스. 이제 슬슬 끌면은 다 따라온다, 애들이. 서로 그 미끼 뺏어 먹으려고. 와우 와, 예씨. <laughs> 와, 세 마리 다 걸렸어. 쓰리피! 야 고등어 백수하는게 더 쉽겠다 고등어는 껌이지 풀치가 어렵지 풀치는 정성들여서 액션을 줘야 되니까 고등어 뭐 그냥 뭐 얘네들 그냥 막물어는데뭐아 씨... 미치겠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다섯번만 하면 돼 다섯번 아까 한 스무마리 정도 왔다갔다 그랬는거 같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나 잡잖아. 음. 그럼 서로 그 잡은, 지가 메탈을 물잖아. 음. 그거 뺏어 먹을로 다 달려들어서 나머지 바늘에 그냥 알아서 그냥 끌어오면 물어. 어 얘네 눈치 소문났나? 안무네 물었어, 물었어. 이제 그걸 끌어오면 돼. 이거 지대들이 알아서 다 달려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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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거 너너 너 잡는 거 이따가 내내거 핸드폰 다 불렀나? 세 마리. 이번엔 투피. 한 마리씩 잡는 게더 효율적인가? 갈무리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 야, 고등어 씨 말리기 프로젝트 트위칭 쭉쭉 쭉쭉쭉 쭉쭉 쭉... 응. 아, 물었어. 물었어. 친구들 불러와다다 물어. 다 오예오예 어... 어예! 오예. 몇 마리냐 이번에는 오또 투피 투피 풀치가 아예 안 보인다 아예 빨리 고등어 싹 잡아들래 그러니까 나 저기 다니는 거다 고등어야 돼. 이렇게 잡아들이는데 어떻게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다시 또 왔다 물었어 물었어 친구들 불러와 오오예두 마리 물었나 보다 두 마리냐 세 마리냐 왜 이렇게 힘이 세냐 친구들 다 따라오는구나 아한 마리 짰다 이거. 더 많이 몰려드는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잘못됐는데 이거. 아니 아니야 물었다. 오야야 힘세. 오. 야, 야, 오! <laughs> 벌써 두 마리가 물어 왜 이렇게 무거워? 아우야이씨 난리 난리 뭐아한 마리 떨었어. 캐미가 그게 왜? 이리... 멀리 던질 필요도 없어. 이 비디 있는데 있어 애들이. 과연 우리의 풀치들은 진짜 다 어디에? 어. <laughs> 딱빛빛서만 무니까 멀리 던질 필요도 없어. 친구들 카드 채비 하나씩 보세요 그렇지. 아안 무네. 꼬이니까 안 문다. 이거 카드 채비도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냥 꼬였는데 그냥 냅뒀는데. 카드 채비. 아니 카드 채비 에다뭐한 거냐? 메탈. 오늘 풀치 100마리, 고등어 100마리다 아휴. 바늘을 하나 잘라야 되겠어 귀찮다 이제 그만 잡고 싶다 야 무슨 뭐 집게벌레가 씹 싶... 사진을 먹으려고 그러냐 도대체 이 사진은 뭘로 만들었길래 모든 애들이 다 좋아하는 거야 이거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이걸 앞에다 끼워야겠다 너무 고등어 시키들 되졌어 이거 심플하게 바늘 카드 채비 하나 메탈 하나. 친구의 바늘에 잡혔는데 그거를 뺏어 먹겠다고 다 쫓아오고 있어. 내 거는 왜안 밀지가 물었다. 아, 물었다. 오 야, 야 힌턴도 물었나 보다. 오 야야야. 야야. 어, 큰거 걸렸나봐. 오 대박. 오세 마리인데. 와, 아야 바늘 두 개밖에 안 달았는데. 아, 두, 두 마리. 역 걸려서 그런 가오 크다. 어우야, oh yeah, 사이즈 좋다. 어우야. Oh yeah. 사이즈는 뭐 통통해. 저 스물스물 다니는 건 뭐지? 큰거뭐 들어. 아, 큰 거야. 큰거 들어왔네. 이거 뭐야, 이거. 농어 같은데? 고등어 아닌데, 고등어들이 따라다니네. 저렇게 괴롭히니까 풀치들이빠진대 아, 고등어들이 깡패네, 이거. 어? <laughs> 머리 숨이 있고. 도략했어. 거의 뭐쉬 뭐 고등어 채우... 양아치네, 양아치 이거 숫자 믿고 까부는 애들 아니야 지금 메탈하고 카드채비로 하면은 좀 하루에 200마리도 넘게 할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고등어 잡으러 온게 아니라서 그냥 잡히는 것만 그냥 해 뜰라 그런다, 피딩 타임이다 근데 그 피딩에 고등어가 걸렸네 여기가 풀치가 없는 게 아닌데 술 취가 입질을 하기 전에 고등어들이 먼저 입질을 응, 맞아, 저거 다 잡으면 200마리, 100마리. 근데 잡아도 잡아도 계속 들어오겠지. 토이크 다 따라온다. 이제 원 빼서 먹으려고. 빠졌다! 제발 풀치. 제발 풀치. <laughs> 제발 풀치. 고등어. 나 어떡하지? 아씨. 뭐가? 졸라가 망풀인데 이거. 아 고등어 잡으러 온게 아닌데. 아우. 아우 졸라 무거워졌어. 저 고등어 때문에. 아 일단 뭐라도 잡혀도 심심하진 않은데. 대성어가 아니라서 좀, 어. 지금 원래 필, 솔 이제, 해뜰라 그럴 때 피딩인데, 고등어가 더 피딩이야, 어떻게. 이거 막, 끝내 또물었어 와. <laughs> 아. 나 진짜 이런 미친 물고기는 처음 보네. 어? 줄 끊어졌나? 왜 이러지? 아, 물고 있구나. 몸을 뺏어 먹겠다고. 친구가 동료가 놓치면 뺏어 먹겠다고 다 몰려드네. 고등어. 삼길포 이런 데서 사람들 고등어 잡는다 그러던데. 고등어 그냥 넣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 어? 고등어 넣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넣으면 나오는 정도가 아니라 버려도 계속 나오는 애들이야. 다른 사람들은 지금 아, 그 고등어 잡으러 갑니다 이러고 있는데. 진짜 농어인가 예, 해가 떴습니다 해가 떴어 풀치로 처음에 타작을 한 50마리 정도 하다가 고등어떼가 들어와가지고 한 20, 20마리 정도 들어온 것 같아서 그걸 다 잡아버리자 그 고등어떼 들어오니까 풀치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랬더니 잡, 잡고 계속 잡고 잡고 하는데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고등어도 많이 잡았는데 여기는 여수 화태도 마족선착장 그 왼쪽에 방파제입니다 그 끝에서 했고요 어, 화태도 쪽에 풀치 조과가 없다 뭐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왔는데 아무도 한분 계셨는데 금방 나가시더라고요. 저희는 들어오자마자 막 타작을 했었습니다. 카페에서 동출 받은 누렁이님 풀치 3일차 오늘 타작했습니다. 타작했어. 100마리 잡나 했는데 고등어 때 들어와서 실패. <laughs> 조과 주세요. 아주 네 10정도요 네말안 나와 지금 마이크 나 나한테 있었어. 엘스맨챙겼요 아우 만지기 싫은데? 왼쪽에 제가 잡은거고 오른쪽에 풀치 3일차 누렁이님 조가입니다 아 많이 잡으셨네 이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뿅